본 소설은 등장하는 인물, 지명, 단체, 사건, 배경 등은 역사적 사실과 무관하며 창작에 의한 허구임을 알려드립니다. 바다의 노래 인어공주의 비밀. 프롤로그. 누구나 알고 있는 인어공주의 이야기. 깊은 바다에서 살던 아름다운 인어가 인간 왕자를 사랑하게 되어 마녀와 계약을 맺고 자신의 목소리를 대가로 다리를 얻었다는 슬픈 동화. 그러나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인어공주는 바다의 거품이 되어 사라졌다. 하지만 만약 이 이야기가 단순한 동화가 아니라면, 만약 인어공주의 목소리를 빼앗은 마녀의 계약이 실제로는 바다를 지배하던 고대 왕국의 비밀과 연관되어 있다면, 역사 속 진실은 때로 전설보다 더 놀라운 법이다. 제한장 인어공주의 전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부산 해양박물관. 관장실의 창문으로 보이는 바다는 석양에 물들어 황금빛으로 반짝였다. 칠십이 세의 장도윤은 책상 앞에 앉아 오래된 항해 일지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바다 전문 고고학자로 사십여 년을 살아온 그에게 은퇴는 이제 두 달 앞으로 다가왔다. 장 박사님, 정말 대단한 발견입니다. 박물관 관장인 이성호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다. 그의 손에는 작은 수정구슬 하나가 들려 있었다. 구슬은 마치 내부에서 빛이 나는 것처럼 신비로운 광채를 발하고 있었다. 이것이 바로 그 인어의 노래를 봉인한 수정구슬이라고 하시는 거군요. 도윤은 돋보기를 벗고 관장을 바라봤다. 평생 바다와 관련된 유물들을 다뤄왔지만 이런 물건은 처음 보았다. 네, 조선 후기 상선의 침몰선에서 발견된 겁니다. 함께 나온 항해 일지에는 이상한 기록들이 적혀 있어요. 인어의 노래가 들린다거나 바다의 여왕을 달래기 위한 의식을 치러야 한다거나. 관장이 고개를 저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미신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 구슬을 둘러싸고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벌써 세 번째 도굴 시도가 있었고 어젯밤에는 박물관 경비원이 바다에서 노래 소리가 들린다며 실신하기까지 했습니다. 도윤은 구슬을 자세히 들여다봤다. 표면에는 고대 문자로 보이는 것들이 새겨져 있었다. 그는 평생의 경험으로 이것이 단순한 장식품이 아님을 직감했다. 제자인 김소연 박사와 함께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은퇴를 앞둔 노인에게 마지막 큰 사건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군요. 그날 밤, 도윤은 오랫동안 바다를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사십여 년간 바다의 비밀을 파헤쳐온 그였지만 아직도 바다는 무수히 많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번 사건이 그 비밀 중 하나를 드러낼 수도 있다는 예감이 들었다. 제두장 시니어 탐정에게 들어온 의뢰.
다음 날 아침, 도윤의 제자인 김소연이 박물관을 찾았다. 삼십오 세의 젊은 역사학자인 그녀는 스승과 함께 수많은 해양 유물 조사에 참여해왔다. 선생님, 이 구슬에 대한 추가 자료를 찾았어요. 소연이 두꺼운 파일을 펼쳤다. 안에는 고문서들의 사진과 번역문들이 들어있었다. 고려시대 해상무역 문서에 인어의 눈물로 만든 보석이라는 언급이 나옵니다. 그리고 조선 전기 실록에도 비슷한 기록이. 흥미롭군. 그럼 이 구슬과 관련된 기록이 천 년 이상 이어져 온다는 말인가? 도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소연이 준비한 자료를 하나하나 살펴봤다. 각 시대마다 다른 이름으로 불렸지만 모두 바다와 관련된 신비한 구슬에 대한 이야기였다. 선생님, 여기 이상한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소연이 한 문서를 가리켰다. 이 구슬을 소유했던 사람들의 기록을 보면 모두 바다와 관련된 사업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다가 갑작스럽게 몰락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마치 바다가 준 축복을 다시 걷어간 것처럼. 바다의 축복과 저주. 도윤이 중얼거렸다. 그 순간 박물관 밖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려왔다. 두 사람은 창문으로 달려갔다. 박물관 앞에 검은 승용차 한 대가 서 있었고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건물 주위를 어슬렁거리고 있었다. 누구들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조사를 방해하려는 것 같군. 도윤이 인상을 찌푸렸다. 그는 지금까지의 경험상 이런 유물 주위에는 항상 탐욕스러운 사람들이 모여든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선생님, 혹시 이 구슬이 정말 위험한 물건일까요? 위험하다고 해서 진실을 포기할 수는 없지. 다만 조심스럽게 접근해야겠군. 그날 저녁, 도윤과 소연은 박물관에 남아 밤늦게까지 자료를 정리했다. 구슬에 새겨진 문자를 해독하려고 했지만 쉽지 않았다. 그런데 자정이 넘어서자 정말로 어디선가 희미한 노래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선생님, 저 소리 들리세요? 소연이 긴장한 목소리로 물었다. 도윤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것은 분명히 사람의 목소리였지만 어떤 언어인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선율이었다. 바다에서 들려오는 것 같은데. 두 사람은 창문으로 다가갔다. 달빛에 반짝이는 바다는 평온해 보였지만 노래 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왔다. 그리고 그 순간 구슬이 희미하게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이제 정말로 시작된 것 같군. 도윤이 각오를 다지며 말했다. 제세장 고대 왕국의 그림자. 며칠 후 도윤과 소연은 서울의 국립중앙도서관 고문서실에 있었다. 그들은 인어공주와 관련된 모든 고문헌을 찾아보고 있었다. 선생님, 대단한 발견이에요.
소연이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다. 그녀가 찾아낸 것은 조선 후기 한 항해자의 개인 일기였다. 여기 보세요. 서해의 어느 섬에서 바다의 여왕을 달래기 위해 노래하는 여인상을 보았다. 그 목소리는 마치 천상의 음성과 같았으나 동시에 공포를 불러일으켰다. 섬 주민들은 그 여인상에게 제사를 지내며 바다의 평온을 기원한다고 했다. 도윤이 안경을 고쳐 쓰고 문서를 자세히 읽었다. 이것 봐라. 여인상의 목에는 수정으로 만든 목걸이가 있었는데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빛났다. 섬의 무당은 그것을 인어의 혼이 깃든 성물이라고 했다. 그럼 우리가 찾은 구슬이 바로 그 목걸이의 일부일 수 있겠네요. 소연의 추측에 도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계속해서 자료를 뒤졌다. 고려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자 더욱 놀라운 기록들이 나타났다. 고려 공민왕 시절의 기록이군. 왜구의 침입이 빈번해지자 해신에게 제사를 지내 바다를 진정시키고자 했다. 이때 사용된 제구 중에는 바다 깊은 곳에서 나온 신비한 구슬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도윤이 중얼거렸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이런 제의를 주관했던 세력들이 모두 갑작스럽게 몰락했다는 거야. 마치 바다의 분노를 산 것처럼. 선생님, 혹시 이것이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 아니라 정치적 목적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소연의 날카로운 지적에 도윤이 눈을 번뜩였다. 그럴 수 있지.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해상권을 장악할 수 있으니까. 그들이 자료를 정리하던 중 갑자기 도서관에 정전이 일어났다. 비상등이 켜지는 동안 어디선가 다시 그 신비로운 노래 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소연의 가방 속에 있던 구슬이 어둠 속에서 푸른 빛을 발했다. 누군가 우리를 따라온 것 같아요. 소연이 불안한 표정으로 주위를 둘러봤다. 도서관의 긴 복도 끝에서 검은 그림자들이 움직이는 것이 보였다. 빨리 나가자. 도윤이 자료를 챙기며 소연의 손을 잡았다. 두 사람은 비상계단을 통해 건물을 빠져나왔다. 바깥에서 뒤를 돌아보니 도서관 건물의 여러 창문에서 수상한 손전등 불빛들이 움직이고 있었다. 이제 정말로 위험해졌군. 도윤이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는 투지가 서려 있었다. 제내장, 음모와 진실. 부산으로 돌아온 도윤과 소연은 더욱 조심스럽게 조사를 계속했다. 그들은 박물관 대신 도윤의 개인 서재에서 만나기로 했다. 선생님, 구슬에 새겨진 문자를 일부 해독했어요. 소연이 노트북을 펼쳐 보였다. 화면에는 고대 문자들과 그 번역이 나와 있었다. 바다의 왕국, 노래하는 제사장, 영원한 계약. 이런 단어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요. 특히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목소리를 바치는 자, 바다의 권능을 얻으리라. 도윤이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연구 자료를 꺼냈다. 나도 비슷한 결론에 도달했네. 이 구슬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야. 고대 해양 왕국의 왕권을 상징하는 성물이었던 것 같다. 해양 왕국이요? 그렇지. 우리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바다를 지배했던 고대 문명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 그리고 그들은 특별한 의식을 통해 바다의 힘을 다스렸던 것 같고. 도윤이 벽에 붙인 지도를 가리켰다. 서해와 남해의 여러 섬들에 빨간 점들이 표시되어 있었다. 이 모든 지점에서 비슷한 유물들이 발견됐어. 그리고 공통점이 하나 있지. 모두 조류가 복잡하고 해상 교통의 요지였다는 점이야. 그럼 그 고대 왕국이 해상 교역을 통제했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아. 그리고 인어공주의 전설도 바로 여기서 나온 것 같다. 바다의 힘을 얻기 위해 목소리를 바친다는 것은 실제로는 왕국의 제사장이 되기 위한 의식이었을 가능성이 높아. 그 순간 서재 밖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려왔다. 도윤이 조심스럽게 창문을 열어보니 집 주위를 서성이는 수상한 사람들이 보였다. 드디어 찾아왔군. 도윤이 침착하게 말했다. 그는 서재 한쪽에 있던 금고를 열고 오래된 권총을 꺼냈다. 선생님, 설마. 사십 년 동안 이런 일을 해오면서 배운 게 있다면 진짜 보물을 둘러싼 싸움은 언제나 치명적이라는 거야. 그들이 뒷문으로 빠져나가려는 순간 현관문이 거세게 부서졌다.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들이닥쳤지만 도윤과 소연은 이미 지하 터널을 통해 빠져나간 후였다. 이 터널은 어디로 이어져요? 바다로. 내가 젊었을 때 만든 비상통로지. 두 사람은 어둠 속을 달렸다. 터널 끝에 작은 배 한 척이 대기하고 있었다. 선생님은 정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사셨네요. 바다의 비밀을 파헤치는 일은 언제나 위험하거든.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면서 도윤은 소연에게 진실을 말했다. 사실 나는 이 구슬에 대해 이십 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 그때도 비슷한 일을 겪었거든. 하지만 그때는 진실에 다가가지 못했지. 왜 그동안 말씀하지 않으신 거예요? 위험하기 때문이야. 이 구슬을 둘러싼 세력들은 생각보다 훨씬 조직적이고 잔인해. 그들은 고대 왕국의 후예라고 자처하면서 바다의 패권을 되찾으려고 하고 있거든. 바다 위에서 본 부산의 야경은 아름다웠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무거웠다. 그들은 단순한 학술 연구가 아닌 훨씬 큰 음모에 휘말린 것이었다. 제다섯 장 바다의 노래, 남겨진 자들. 며칠 후 도윤과 소연은 서해의 한 무인도에 있었다. 고문서에 기록된 바다의 여왕을 모신 섬이었다. 정말 있네요.
소연이 감탄사를 내뱉었다. 섬 중앙에는 고대의 석조 제단이 있었고 그 위에는 인어의 모습을 한 석상이 세워져 있었다. 석상의 목 부분에는 구슬이 박혀 있을 자리가 비어 있었다. 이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출 때가 됐군. 도윤이 가방에서 구슬을 꺼냈다. 구슬을 석상의 목 부분에 가져다 대자 마치 자석에 끌리는 것처럼 딱 맞아떨어졌다. 그 순간 섬 전체가 희미하게 진동하기 시작했다. 갑자기 바다에서 거대한 파도가 일어나며 여러 척의 배가 나타났다. 그들을 추적해온 조직의 배들이었다. 장 박사, 구슬을 넘기고 살아서 돌아가시오. 확성기를 통해 들려오는 목소리에 도윤이 고개를 저었다. 사십 년을 기다린 진실을 포기할 수는 없지. 그가 구슬을 완전히 석상에 박아넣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석상이 빛을 발하며 주위의 바닷물이 소용돌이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디선가 장엄하고 아름다운 노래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것이 바로 인어공주의 진짜 노래군. 도윤이 감격스러운 표징으로 말했다. 노래는 고대 왕국의 역사를 담고 있었다. 바다를 지배했던 위대한 문명, 그들의 번영과 몰락, 그리고 후세에 전해진 경고의 메시지까지. 하지만 추적자들의 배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들은 구슬의 힘을 이용해 바다를 지배하려는 야욕을 품고 있었다. 선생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소연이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다. 그 순간 도윤의 얼굴에 결의에 찬 표정이 떠올랐다. 있지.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일. 그는 가지고 온 장비로 석상과 주위 유적들을 촬영하기 시작했다. 동시에 소연은 노래 소리를 녹음했다. 그들의 작업이 끝나갈 무렵 추적자들이 섬에 상륙했다. 이제 끝이야, 장 박사. 무장한 사람들이 그들을 포위했다. 하지만 그 순간 바다에서 이상한 변화가 일어났다. 석상에서 나오는 노래에 반응하듯 바닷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올라오고 있었다. 저게 뭐지? 누군가 외쳤다. 바다 표면이 부글거리며 거대한 그림자가 보였다. 그리고 갑자기 폭풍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바다가 화가 났어. 도윤이 외쳤다. 그는 평생의 경험으로 바다의 변화를 읽을 수 있었다. 고대 왕국의 제의는 단순히 바다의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다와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었다. 그런데 탐욕스러운 사람들이 그 균형을 깨뜨리려 하고 있었다. 폭풍은 점점 거세져 갔다. 추적자들의 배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사라졌고 섬의 추적자들도 공포에 질려 도망치기 시작했다. 선생님, 우리도 떠나야 해요. 소연이 외쳤다. 하지만 도윤은 석상 앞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나는 여기 남겠네. 무슨 말씀이에요?
누군가는 이 비밀을 지켜야 해. 그리고 바다의 노래가 잘못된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하고. 도윤이 구슬을 석상에서 빼내어 바다로 던졌다. 구슬은 파도 속으로 사라져갔다. 자네는 이 자료를 가지고 가서 세상에 알려. 인어공주의 진짜 이야기를. 그리고 바다의 경고를. 소연은 울면서 도윤을 떠날 수 없다고 했지만 결국 스승의 뜻을 따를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작은 배를 타고 섬을 떠났다. 폭풍이 지나간 후 섬에는 고요함이 찾아왔다. 도윤은 석상 앞에 앉아 바다를 바라봤다. 그의 손에는 구슬 하나가 남아 있었다. 소연이 모르게 하나를 더 숨겨둔 것이었다. 이제 정말 마지막 수호자가 되는군. 그가 중얼거렸다. 바다에서는 여전히 희미한 노래 소리가 들려오고 있었다. 에필로그. 바다의 영원한 비밀. 일 년 후 김소연은 바다의 노래 인어공주 전설의 진실이라는 책을 출간했다. 책은 학계와 대중 모두에게 큰 관심을 받았고 고대 해양 문명에 대한 새로운 연구의 출발점이 되었다. 하지만 장도윤은 그 이후 행방불명이 되었다. 공식적으로는 조사 중 실종된 것으로 처리되었지만 소연은 진실을 알고 있었다. 스승은 바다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바다의 수호자가 된 것이었다. 어느 날 저녁, 소연은 부산 해변을 걸으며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다. 석양이 지는 바다는 여전히 아름다웠고 파도 소리는 마치 누군가 노래하는 것 같았다. 선생님, 그럼 인어는 정말 존재했을까요? 그녀가 바다를 향해 중얼거렸다. 그 순간 바람에 실려온 것 같은 도윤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다. 어쩌면 존재했겠지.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낸 환상일 수도 있고. 하지만 전설이 살아남은 이상 인어는 여전히 바다 어딘가에서 노래하고 있을 거야. 소연은 미소를 지으며 바다를 바라봤다. 파도 너머로 마치 인어의 꼬리 지느러미 같은 것이 번쩍이는 것 같았다. 환상일 수도 있고 실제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다가 여전히 수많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는 장도윤이 그 비밀들을 지키고 있을 것이었다. 바다의 마지막 수호자로서 인어공주의 진짜 이야기를 간직한 채로 바다는 그렇게 영원한 신비로 남았다. 인간의 욕망과 꿈, 그리고 경고가 어우러진 거대한 이야기책처럼 파도가 밀려올 때마다 바다는 여전히 노래하고 있었다. 사랑과 희생, 탐욕과 지혜에 대한 영원한 노래를. 그리고 그 노래를 듣는 사람들에게 바다는 묻고 있었다. 너는 무엇을 위해 목소리를 내겠는가? 바다의 노래는 계속되었다. 영원히. 끝.